대한애국당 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논평 진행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대한민국 건국 칠십 주년에 자유통일 대한민국 일원의 진정한 광복 맞이하자. 현재 한반도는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백척간두의 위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남쪽 대한민국에서는 좌파 독재 정권의 자유, 민주, 말살, 정치 보복이 거침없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북의 김정은 정권은 핵무기 완성으로 한국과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평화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극도의 위험한 상황에서 문재인 정부는 국민들을 속이고 위장 평화 공세를 하는 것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평창 올림픽을 내세워 북한 정권과의 모-, 연대를 모색하고 평화라는 수사법을 내세워 결국 주한미군 철수를 목적으로 하는 북미 평화협정을 지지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청와대만 살겠다는 것인지 생화학 전쟁에 대비해서 청와대만의 탄저균 백신 구매를 하질 않나 대통령이 대표인 민주평통의 소식지에 북한 정권의 인공기 그림이 나타나고 시중은행 달력 그림에 인공기가 등장하는 시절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신년 첫날 대한민국 언론은 북한 김정은을 노동당 위원장이라 깍듯이 부르며 김정은 신년사를 생중계하는 상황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인권유린 정치보복은 극에 달했고 이 나라의 법치, 민주적 절차, 진실규명은 쓰레기처럼 버려지고 있습니다. 국민의 눈과 귀를 막은 좌파 독재 정권 하에서 국민의 자유가, 민주가 질식해서 말라 죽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안보, 외교, 경제, 언론, 전 국가 영역에서 대참사를 겪고 있는 우리 조국 현실에서 대한애국당은 애국 국민과 함께 희망을, 미래를 제시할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새해는 건국 칠십 주년이 되는 위대한 해입니다. 바로 조국이 건국 칠십 년 이래 최대의 위기 속에 있는 지금 우리 대한애국당은 위기가 기회다라는 정신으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우남 이승만 건국 대통령께서 구축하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이 두 축을 견고히 지키면서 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자유통일 대한민국으로 바꿀 수 있도록 사력을 다할 것입니다. 위장평화통일 연방제 통일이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통일의 성취를 위해서 대한애국당은 한미동맹 강화를 위해 애쓰고 국제사회와 연대할 것이며 김정은 제거를 통한 regime change만이 자유통일 대한민국을 이룰 유일한 해법임을 주장합니다.
대한애국당은 새해가 편안하다고 순조롭다고 대한민국 국민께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격동의 새해, 극심한 위기를 겪을 국제정세 속에서 대한애국당은 천구백사십오 년의 해방을 넘어서서 천구백사십팔 년의 건국을 지나 이천십팔 년 남과 북이 하나 되는 자유통일 대한민국 이루도록 진력을 다하겠습니다. 자유통일 한반도에서 이천오백만 북한 주민이 해방되어 오천이백만 대한민국 국민과 만나 함께 자유를 누리는 진짜 광복을 이뤄내도록 그 선봉에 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대한애국당 대변인 인지연이었습니다.
그 그 국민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아무튼 아이고 고생 없습니다.
북한 대표단의 파견 인사와 남북 정상들이 만나주시고 있다는 것을 시사하였습니다. 경축되었던 남북관계의 평화통일가 되기를 바랍니다. 평창올림픽 이후에 남북관계가 화해의 장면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그러나.